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2023년 신형 레인저 와일드트랙 루시드레드 색상 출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외장 색상이 와일드트랙에만 있는 루시드레드 색상입니다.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실물이. 사실 실물도 예쁘고 잘 나왔고요. 와일드트랙 지금 이번에 고객님께서 첫 출고하시는 거고요. 첫 물량입니다. 23년식 신형 레인저 와일드트랙 첫 입항된 첫 물량을 이번에 이제 출고 받으시게 됐는데요. 믿고 맡겨주셔서 일단 대표님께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네, 와일드트랙은 지금 현재 6,350만원에 출시가 되었고요. 와일드트랙의 색상은 대략 한 6가지, 블랙 색상, 화이트 색상, 사이버 오렌지 색상, 그리고 지금 보시는 루시드레드 색상, 실버 색상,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랩터 같은 경우는 아직 출시가 안 됐어요. 한 올해 한 5월 이 정도에 출시될 예정이 되어 있으니 사전 계약은 받고 있습니다. 사전 계약 원하시는 분은 저 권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네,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램프가 C램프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디귿자 모양으로 F 시리즈하고 지금 패밀리 룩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전 모델과는 확실히 좀 더 터프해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그릴이 F 시리즈와 같이 패밀리 룩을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휠 18인치 휠 적용되었고요. 굿이어 타이어, 네, 25에 65 radial 18인치 타이어 적용 장착되었습니다. 네, 사이드 스텝 알루미늄 플라스틱 사이드 스텝 장착되었고요. 그리고 전 모델보다 확실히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커졌어요. 운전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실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가운데는 이제 디지털 full cluster가 들어갔고요. Center fascia 중앙에는 15인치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와일드트랙부터는 싱크4가 적용이 되었어요. 싱크4가 적용이 돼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됩니다.
네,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반자율 주행 들어갔고요. Auto hold, SG 엔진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기어봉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주행해보니까 확실히 예전 좀 미션 충격이나 이런 게 확실히 없어졌습니다. 탁탁거리는 그런 감이 완전 없어졌고, 주행이 확실히 전 모델보다 부드러워졌습니다. 주행감이. 네. 블랙박스는 2채널로 Z7000, 아이나비 Z7000 설치해드렸고요. 하이패스는 엠피온 하이패스 배선 작업까지 깔끔하게 해서 장착해드렸습니다. 2열을 보실게요. 네, 출고용품들 준비해드렸고요. 2열은 전 모델과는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가운데는 이제 USB 타입이라고 C 타입 포트 적용되어 있고요. 220V 단자 네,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와일드트랙은 디젤 차량입니다. 4기통, 직류 4기통 bi-turbo 엔진입니다. 한스프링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새로 생긴 게 스텝이에요. 리어 스텝이 생겨서 오른 좌우 우측 둘 다 있거든요. 그래서 타고 내리실 때 좀 더 편해졌습니다. 네, 최대 적재량은 500kg고요. 최대 견인력은 3.5톤입니다. 예전 모델은 7 플러스 4핀이었는데 지금은 13핀, 네, 연결장치 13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예전 모델보다 차량 자체가 좀 더 커져서 카고 이제 수납 공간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가운데는 네, 파워잭 단자 그리고 220V 단자 되어 있고요. 네, 썬팅은 아이나비 칼트윈으로 전면 35%, 측후면 15% 네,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차니까 깔끔하게 보증서 나온 유리막 코팅 네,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네, 지금 현재 와일드트랙 즉시 출고 가능한 색상도 있으니 저 권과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신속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